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정쌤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2023년 모의고사를 봤죠. 우리 고3 학생들은 정말 떨렸을 텐데 일단 첫 시험 잘 치른 학생들에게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요. 오늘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 저도 수학은 공통과목, 미적, 확통, 기하 모두 풀어봤는데 제 느낌하고 여러분들께 이런 점들 주목해 달라라는 얘기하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전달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유튜브 시작합니다. 오늘 저도 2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모든 문제를 싹 풀어봤는데 수학 공통 과목은요, 원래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가 다소 좀 매콤하게 문제를 출제해서 학생들의 기를 죽이는 시험이었는데 3월에 특히 쉽진 않았어요. 작년에도 1등급 컷이 한 79점, 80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올해는 제 생각에는 역대급으로 쉬웠습니다. 물론 쉽다고 말해도 여러분들이 시험을 봤을 때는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고3이 아닌 재수생들까지 포함해서 이 시험을 평가한다면 쉬웠다는 게 정설이고요. 그럼 이 시험이 왜 쉬웠을까가 중요하겠죠? 22번까지 수학 공통문항에서 거의 모든 문제가 이미 2, 3개년 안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고스란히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 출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문제들이 이번에 봤던 문제들이 낯설었다면 여러분이 아직 기출에 대한 유형이 덜 정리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더 열심히 과거 한 3개년 정도 이내에 수능에 관한 기출문제들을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특히 기본적인 계산력 문제가 거의 10번대까지는 차지하고 있어서 시간을 거의 소비하지 않았고, 보통 14번, 15번, 21번, 22번 문제라고 하는 번호가 주는 위압감이 있죠. 보통 고난도 문항이라고 하기도 하고 킬러 문항이라고도 하는 이런 문제들이 완전히 신유형이 아니라 미분 가능성 문제, 점화식의 항을 찾아가는 문제, 변화율의 정의 문제 등 기존에 이미 출제됐던 그런 아이디어들을 가지고 출제를 했기 때문에 기출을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 특히 완전 새로운 문제라고 평가할 만한 문제들은 없었고, 이번 시험에는 특히 고1에서 근의 공식이나 근과계수의 관계, 또 정수의 문제 이런 것들이 몇 개 계산 과정에서 필요했기 때문에 고1 과정도 이번 시험에는 좀 강조됐던 시험이었던 것 같고요. 자, 우리 고3들은 이제 수능 모의고사를 처음 봤잖아요.
수학 1과 수학 2가 22문제 출제되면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출제됩니다. 1번 수1, 2번 수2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출제되고 거의 수1, 수2의 각 단원의 기본적인 문제들은 고르게 싹 출제를 했습니다. 10번까지는 크게 문제 없었는데요. 11번에 삼각형하고 삼각함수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 문제는 이런 문제에 대한 경험이 없는 학생이면 의외로 중간에 한번 턱 걸렸을 것 같고, 12, 13, 14, 15번까지는 문제 자체는 쉽지는 않았지만 출제될 걸로 예상됐던 문제들이 거의 그대로 출제가 되었던 점이 특징이었고, 20번이나 21번, 22번 같이 우리가 보통 킬러 문항 3종 세트라고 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해 봤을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수학 선택 과목으로 가보면 이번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의 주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험 범위가 매우 좁아요. 거의 확통, 미적, 기하의 각각 첫 단원 정도만 시험 범위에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8문제에 배점은 26점이나 되고 문제가 8문제이기 때문에 거의 중복해서 문제들을 많이 출제했습니다. 확률과 통계도 보통은 원순열 문제를 출제 안 한 지가 꽤 됐어요, 수능에서는. 근데 이번에는 원순열 문제가 2개나 들어있고 23, 24, 25, 26번까지는 거의 난도가 기초적인, 마치 비유하자면 센 수학의 A grade 정도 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됐고, 27, 28, 29, 30번 문제도 제시문에 놓여진 상황의 경우들을 천천히 하나하나 따져가면 되는 그런 문제에다가 30번 문제 정도만 중복조합에 조금 고난도, 중복조합에서 함수를 세는 이런 문제들은 함수 값에 따라서 하나하나 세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공식만 이해하고 있는 학생들은 다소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죠. 어쨌든 작년 수능이나 작년 3월 서울시 모의고사보다는 다소 난도가 낮았던 걸로 보여지고요. 미적분도 수열의 극한에서 급수를 제외하고 출제하잖아요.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의 문제가 엄청 많이 출제가 됐고, 30번 같은 문제들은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가 거의 30번에 나올 것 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수능에는 수열의 극한에서 보통 두 문제 정도가 출제되니까 이렇게 각각의 단원에서 구석구석 모든 문제들을 출제하진 않고 보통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의 기본 문제, 도형과 연관된 문제, 그리고 등비급수 문제, 요 정도가 출제된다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를 할 때요, 열심히 공부하는 건 맞지만 수능은 전 단원에서 출제하니까 단원별, 개념별 암대가 중요하고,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는 좁은 단원에서 많이 출제하니까 비슷비슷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된다는 사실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수원 수투는 여러분이 틀린 거 오답 문제를 점검해보고 정리해둘 필요가 있고요. 수학 선택 과목은 6월 평가원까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됩니다.
기하도 2차 곡선에서만 출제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기본식을 줬을 때 거기서 초점 같은 거 찾아내는 거, 그 다음 미지수 같은 거 구하는 문제, 아주 기초적인 문제가 출제됐고, 27, 28, 29, 30번 문제도 2차 곡선들의 정의들을 결합해서 진짜 타원과 포물선, 쌍곡선의 본연의 정의를 이용해서 푸는 이런 것들은 이해력이 주된 문제들이었죠. 이렇게 해서 수학 선택 과목은 수학 공통 과목보다는 꽤 난도가 낮았던 것 같고요. 어떤 과목이 제일 어려웠을까를 물어보신다면 미적분이 난도가 제일 높았고요. 그 다음 기하, 그리고 확률과 통계가 가장 쉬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등급컷 예상과 총평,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를 할까에 대해서인데요. 등급컷은 정말 조심스러운데, 왜냐하면 제가 풀었을 때 느낌과 여러분의 느낌이 좀 달라요. 이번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를 총평하면 서울시에서 작정하고 쉽게 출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수원 수투가 수학 선택 과목보다는 난도가 확실히 높았고요. 기존 수능 유형에서 충실히 이해했으면 어렵지 않았을 문제가 출제됐다. 이 문제들이 낯설었다면 여러분의 준비가 부족했다는 거고, 선택 과목은 좁은 범위에서 비슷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됐다. 그래도 고난도 문제는 쉽지는 않았어요. 제가 예상하는 등급 컷은요, 작년에는 1등급 컷이 79점, 80점 정도였습니다. 올해는 그거보다 한 2점 정도는 높아서 82점 정도가 1등급 컷으로 예상을 합니다. 많이 틀리면 쪽팔릴 텐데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인데요. 여러분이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를 보기 전까지는 고3이 돼서 첫 모의고사로서 매우 중요한 모의고사였죠. 그리고 틀린 문제들도 잘 정리해 놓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그렇지만 이왕 모의고사가 끝났으니까 이제는 서울시교육청 모의고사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달에 경기도교육청 모의고사가 있었지만 5월로 연기됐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목표는 수능까지는 너무 멀고요. 6월 1일 평가원 모의고사를 목표로 해서 공부를 시작하면 됩니다. 약 2달하고 10일 정도가 남았으니까 지금부터 6월 평가원 시험 체제로 여러분의 마인드를 딱 재정립해서 준비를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대여섯 번 이상 보실 거예요. 첫 모의고사의 설레임과 긴장감을 그대로 간직하면서 앞으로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까지의 모의고사들을 이 마음 이대로 긴장감 있게 꼭 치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